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9월 엑시터 대학교로 진학하게 된 2019학년도 1월 입학생라고 합니다. 제가 이 센터를 선택하게 된 이유라고 하면은 일단은 진로적인 측면이 제일 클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꿈을 가지고 있었다면 그 꿈은 경찰이었는데, 경찰이 되기 위해서 일단은 경찰행정학과를 갈 생각이었고, 경찰행정학과 중에서 경기대학교 경찰행정학과가 정말 유명한데 이제 그곳에 가는 게 이제 좀 제 성적으로는 벅찬 일이었고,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제 친구들이 늘상 하는 말이 경찰 될 거면은 굳이 대학교를 가야 되냐 이런 말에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국내 대학교 진학을 할지 말지 고민하던 와중에 정말 끌렸어요. 왜냐면은 경찰 중에서도 프로파일러라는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범죄심리학과에 진학을 해서 전문화된 그런 교육을 받았어야 됐는데, 보아하니까 영국에서는 범죄심리학과라는 학과가 대학교 과정부터 있었고, 이것 때문에 영국으로 유학 가는 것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또한 경찰이냐 프로파일러냐 그 둘 중에서 확실하게 결정하기 위해서 제 진로 같은 부분도 조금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 국제교육센터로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엑시터 대학교는 이제 정말 심리학과 그리고 경영학과로 정말 유명한 대학교예요. 우리나라의 최초 프로파일러셨던 표창원 의원님이 이제 엑시터 대학교 범죄심리학과를 이제 대학원 과정을 이제 마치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프로파일러로 활동하셨던 적이 있으셨고, 이제 그것 때문에 엑시터 대학교를 좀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 영화 해리포터 소설의 원작자인 조앤 K 롤링 작가분께서도 이제 이 대학교를 졸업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 대학교가 얼마나 명문인지 뼈에 와닿았고, 이제 그 대학교로 아예 진학을 하는 걸 마음을 먹었어요. 또한 다른 요인들을 보자면은 엑시터라는 도시 자체도 정말 괜찮은 도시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바다하고 가까워서 이제 제가 울산 그리울 때마다 바다 같은 데 보면서 좀 바다 같은 걸 보면서 조금 향수병 그런 걸 좀 다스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정말 좀 유흥거리가 그렇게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공부하는데도 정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대학, 그런 도시의 매력적인 점 때문에 이 대학교를 선택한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제 고등학교 3학년 이제 여름방학 끝날 때쯤이고 이제 지금쯤이면 자신이 어디 대학교 갈지 고민이 되게 많으실 텐데 비용 때문에 좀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국내 파운데이션 과정을 거쳐서 해외로 가는 것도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 게, 왜냐면은 이 국제교육센터 오면은 친구들한테도 동기부여가 정말 많이 되거든요. 그런 점도 있을 뿐더러 장학금이라는 것을 통해서 학비 같은 것도 절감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기 때문에 고민하지 말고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